네, 안녕하세요. 네, 금방 또 <laughs> 이렇게 몰아서 촬영을 하네요. 요번에 이제 또 소개시켜 드릴 차는 스타렉스 그 HVX, 이렇게 또 안에 실내가 베이지색이에요. 이제 신차 뽑을 때 음악을 켜놔가지고 좀 줄이겠습니다. 신차 뽑을 때 80만원 정도 더 드리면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또 이렇게 베이지 옵션으로 이렇게 나옵니다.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뭐 따로 뭐 또 인테리어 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어서 가구 내장을 그 베이지에 맞게끔 새들 브라운이라 그래서 뭐 저가의 제품을 뭐 쓰는 게 아니라, 이거는 이제 자작나무에다가 이제 그 불연 뭐 이렇게 필름 이렇게 입혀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가공을 해서 업체한테 의뢰를 줘서 나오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의자는 이제 11인승 베이스라서 의자는 다 탈거하고 2인승 캠핑카로 만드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또 대형 수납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뭐 또 짐을 뭐 이렇게 아파트 사시면은 캠핑 RV차 같은 경우에는 막 물건을 또 빼서 다음 캠핑 때까지 아파트에다 놓고 뭐 또 보관을 막 하고 그러잖아요. 또 뭐 그런 거를 싫어하시는 이제 많은 경험을 해 보셨으니까 그런 거를 또 이제 선호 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대형 수납으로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받으신 상태고요. 저기 앞쪽에 보면은 이제 다 띄고 이제 변환 테이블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진짜로 이제 업무를 이렇게 <laughs> 또 많이 이렇게 또 보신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고요. 내장이 이제 베이지 톤이니까 저희 이제 TV 벽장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새들 브라운 이제 베이지 같은 베이지로 이렇게 연출되니까 같이 이제 뭐 일체형 뭐 천장 방음이나 뭐 이런 걸 안 했어요. 또 이렇게 썬루프가 두 개인 듀얼 썬루프 타입의 차량이어서 따로 뭐 인테리어는 하지 않았습니다. 또 깨끗하면 뭐 저희도 뭐 추천을 안 드려요. 이렇게 보시면 주무실 때 이제 또 뭐 하늘도 바깥에 야외도 이렇게 이제 뭐 별 같은 것도 이렇게 또 보고 야경도 이렇게 감상할 수 있고요. 또 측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, 측면에 이제 있는 부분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갖고 전체 요트 바닥 이렇게 깔아 놓으면 나중에 뭐 청소하기도 용이하고, 예, 또 다용도 공간으로서도 또 이렇게 손색이 없습니다. 일단 고정시켜 놓고 제가 한번 이렇게 올라갈게요. 이렇게 해서 출고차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업무도 보고, 또 이렇게 선루프가 이제 인슬라이딩 형식으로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어서 위에다 이제 모기장만 치고 그러면은 문 닫아놔도 환기도 잘 되고, 예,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내장은 뭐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내장이 뭐 엄청나게 깨끗합니다. 깨끗한 차량들은 해서 막 이거저거 하라고 <laughs> 추천을 안 드려요. 이렇게 보셔도 오늘 또 이렇게 해갖고 음성 강곡에서도 이렇게 오셨는데 저희 유튜브 많이 보고 제품 또 깔끔하다고 이렇게 또 칭찬해 주셔서 <laughs> 너무 또 감사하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뭐 요령 차량들은 또 이제 싱크대가 없는 차량들도 많아요. 예, 이렇게 보시면. 그래서 항상 예, 뭐 우리 고객이 원하는 대로 최대한 맞출 수 있으면은 이렇게 또 원하는 부분을 최대한 반영해서 이렇게 또 작업을 해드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항상 뭐 똑같은 <laughs> 영상이 올라가지만 그래도 뭐 조금씩은 틀립니다. 예. 그래서 또 전기는 뭐 한 이틀 정도의 전기 장치를 하셨고요. 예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저희 이제 TV 벽장이라고 그러죠. 이제 용어로는. 그래서 이렇게 슬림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는 상태고요. 거기에 이제 뭐 부속 물품들은 이제 뭐 메인 분전반이나 각종 뭐 편의 장치 그렇게 하고, TV는 이렇게 회전이 이렇게 입식으로 나옵니다. 나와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많이 <laughs> 보여드렸던 부분이어서 일단 그거는 오늘 뭐 생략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경기도 화성 남양에서 오셔서 이렇게 저희한테 이제 뭐 의뢰 주셔서 이렇게 이제 구조 변경 캠핑카로 완료된 상태고요. 네, 이제 뭐 출고, 내일 출고 이렇게 하는데, 출고하기 전에 이제 뭐 이렇게 영상, 다른 또 우리 캠핑카라든가 이제 이동식 업무용을 이제 만드시는 이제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는 것 같아서 같은 영상이지만 이렇게 또 제 업이고 <laughs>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비슷비슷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영상 해서 이제 올려드리는 부분이니까 뭐 일단 뭐 차량 구입이라든가 뭐 이동식 업무용 캠핑카, 뭐 다양한 또 개조, 뭐 멀티시트, 뭐 스타렉스에 관련된 또 부분이 이제 우리가 이제 업을 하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이제 궁금하시거나 뭐 많잖아요. 뭐 이렇게 그냥 일상생활 하다가 문득 뭐 유튜브나 TV 방송 보고 이제 캠핑카를 <laughs> 만들어야겠다. 그러면 뭐 이제 뭐 진짜 걸음마 수준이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희한테 이제 전화 주시면 이제 뭐 금액대별로, 뭐 원하시는 옵션별로, 그다음에 이제 뭐 세금 부분이라든가 구조 변경 부분, 그런 거 이제 저희가 뭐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 <laughs> 언제든지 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는 거를 또 약속을 하고, 또 이렇게 또 다음 영상 때 이렇게 찾아뵙는 걸로 하고요. 저는 또 지금 한 몇 시냐? <laughs> 10시 한 20분 가는데, 예, 아무튼 뭐 자주자주 이렇게 뭐 항상 뭐 똑같지만 또 뭐 여러 가지 또 일들 준비해야 될 일들 뭐 이런 게 또 많기 <laughs> 때문에 이렇게 항상 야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아무튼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